안녕하세요. 저는 노은지TV의 노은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초등학교에 가는데요. 자, 먼저 필요한 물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우개가 있어요. 자, 이 지우개로 이렇게 쓱싹 쓱싹 이렇게 지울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색연필은 어떨까요? 이 색연필은 자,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자, 종이는 어딘가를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종이에요. 그리고 연필은 쓸 수 있을 때 사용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 볼펜은 유성매직이랑 조금 비슷해요. 자, 볼펜으로 선생님 책상을 맡아주죠. 자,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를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. 자, 수학 문제집, 국어, 이렇게 독서 기록장, 그림, 이렇게 많은 것을 할 수 있는데요. 음악도 배울 수 있답니다. 자, 이제 다 알겠죠? 그런데 오늘 이렇게 배운 것은 선생님 덕분입니다. 하지만 저는 선생님 도움을 덕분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공부를 하고 열심히 배웠습니다. 이제 초등학교에 대해서도 유치원은 바이바이하는 인사를 담아서 이 유튜브를 올립니다. 저는 선생님이 이 동영상을 본다고 생각하면 아주 기쁘게 선생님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마음속에서 하고 싶습니다. 일단 동영상은 자, 유튜브를 올리고 그 다음 나서 선생님 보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바이바이.